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 5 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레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래 상수리나무까지 이르니, 그때의 가나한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줄이라 하신지라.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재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를 때에 그의 아내 사례에게 말하되 보라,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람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 여인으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함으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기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례의 일로 말미암아 바로와 그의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아내로 삼게 하였느냐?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함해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람을 부르셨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브람은 모든 익숙함과 안정을 떠나. 하나님의 약속만을 의지하고 길을 떠납니다. 이 믿음의 여정은 보이는 확신보다 말씀을 따라 한 걸음 내딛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아브람은 그때 75세였습니다. 늦은 나이 낯선 길알수 없는 미래였지만 그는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그 여정 속에서 아브람은 애굽에서 아내 사례를 누이라고 속이며 두려움에 흔들리기도 합니다. 믿음의 사람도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아브람을 지키시고 일으키시고 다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완벽한 자에게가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려는 자에게 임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보이지 않는 길 앞에서 말씀 한마디 붙잡고 걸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은 지금도 그 음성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한 걸음 내딛는 우리를 통해 세상을 향한 복의 통로를 세워가고 계십니다.